에프엑스가요, 삼 이하에서는 무리함수, 삼보다 클 때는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는 걸로 되어 있어요. 자, 삼 이하부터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얘는요, 시작점이 얼마입니까? 삼 마이너스 이죠. 삼 마이너스 이 표시해볼까요? 삼 마이너스 이. 자, 여기가 마이너스 이라고 표시할게요. 자, 그럼 요 점이에요. 삼 마이너스 이가. 자, 그 다음에 x의 계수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. 그러니까 요 왼쪽으로 휘겠다. 그쵸? 근데 앞에 마이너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아래로 휘겠네요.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얘는 요렇게 밑으로 그려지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거죠. 시작점은 여기 있고. 자, 그래서 삼 이하에서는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 삼보다 클 때, 삼보다 클 때는 요 유리함수가 그려진다는데, 자, 여기 한번 볼게요. 자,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, 자, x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 a 마이너스 일, x의 계수 마이너스 일. 이거거든요. 요 그래프가. 자, 점근선이 뭐야? 점근선이, 음, 일, x는 일이야. 점근선이. x는 일, y는 마이너스 일. 이렇게 된 거라고요. 자, 그래서 점근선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점근선, 점근선이 x는 일. 자, x는 일을 그렸고요. 여기가 일이야, 일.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렇게 갈 거란 말이야. 요렇게. 자, 마이너스 일입니다. 됐어요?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유리함수 그래프가, 자, 일 사분면, 삼 사분면인지는 모르겠어요. 왜 여기가 얼마인지는 모르잖아. 그쵸? 자, 그래서 만약에 얘가 양수라고 한다면 일 사분면에서 이렇게 그려지는데 얘는 삼보다 큰 부분만 그려지는 거니까 요렇게 가가지고 뭐 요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죠. 이렇게, 요렇게. 여기는, 자, 여기는, 여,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겠지만 뭐야? 어떻게? 우리 삼보다 큰 부분만 그려지는 거야. 이렇게 뻥 뚫려서. 이게 됐어요? 자, 그러면 얘가 뭐가 위배가 되냐면 치역은요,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는데 치역은 양수도 나온단 말이죠. 그러면 얘 위배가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자, 그래서 아, 얘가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에서 그려지는 게 아니구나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얘가 음수라는 사실도 판단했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얘가 음수여야 돼요. 그래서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고요. 자, 요렇게 그려지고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서 그려줘야 되는데, 자, 그래프가 어떻게 일 대일 함수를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그려지면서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? 요거를 요렇게 따라서 요렇게 가야 되겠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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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올라오다가 이게 그려지는데 삼보다 큰 부분만 그려지는 거니까 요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. 점근선 따라서 이렇게. 이해됐어요? 자, 이렇게 돼야 치역도 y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요. 일 대일이고요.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? 그럼 뭐야? 요점 지나야 된다는 얘기네, 요점. 자, 요점의 좌표가 어떻게 돼? 삼 마이너스 이. 아, 얘가 삼 마이너스 이를 지나야 된다는 얘기네요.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삼 마이너스 이를 지나야 되는 거니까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. y가 마이너스 이고요. 자, 여기다가 삼 집어넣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? 삼 빼기 일은 이죠. a 마이너스 일 빼기 일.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.
자, 그러면 이거 넘어갈게요. 이거 이항하시면 플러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일이 될 거죠. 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, a 마이너스 일이 얼마면 되겠습니까? 얘가 마이너스 이면 되겠다. 마이너스 이. 자, 그래서 a 값을 찾았습니다. A 값은요, 얼마야? 마이너스 일이었네요. 됐어요? 자, a 값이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얘를 다시 한번 쓰면 이거였네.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런 식이었단 말이야. x는 삼보다 클 때 이렇게. 자, 그런데 에프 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죠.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? 자, 그래서 에프 사는 여기다 사 집어넣은 거겠네. 자, 그래서 에프 사는요, 사를 집어넣으시면 여기는 삼이 될 거고요. 그쵸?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답은 오 번에 있습니다.